이천십육 년 새로운 도전, 인생을 바꿀 옥션 렛미인 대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법원 경매의 막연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단기간에 고수익의 우량 물건을 낙찰받는 절호의 기회를 잡으세요. 최종 선발된 팔 인에게는 총 일억 원 상당의 맨투맨 무료 교육을 실시해 생초보자도 홀로 설 수 있는 감동의 스토리가 펼쳐집니다. 지원 방법은 옥션 렛미인 지원서와 일 분 자기소개 동영상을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접수기간은 삼월 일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이며 국내 최초로 개최되는 이번 대회는 직접 자기 물건을 낙찰받는 인생 최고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옥션 렛미인 대회.
근데 여기는 이십칠 평이고 방이 네 개짜리입니다. 단독이지만. 근데 어떻게 사십 몇만 원이냐. 동네 그 한 평 반짜리 몸만한 눕힌 장소도 삼십 얼마인데 그거를 이제 막 그렇게 써서 내도 판사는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관심도 없어. 예. 그렇잖아요. 역세권에 이십칠 평짜리 집을 사는데 어떻게 사십오에 살죠? 그러면 친구 둘이서 고시원 두 놈 있잖아요. 삼십만 원씩 내는 친구들 두 명이서 야, 우리보다 한 이십 배 정도 넓은 집에 가가지고 사십오만 내고 사자. 이게 합리적이지 않잖아요. 굉장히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지료에 대한 판단 기준이 뭐냐면, 어, 그 국유재산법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국가재산을 임대 계산을 할 때가 있잖아요. 어, 그때 이제 저렇게 기준을 합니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저 집은, 저 땅은 개인 재산이에요? 국가재산이에요? 네? 크게 개인 재산이잖아요. 근데 왜 개인 재산의 임대료를 국가, 국유재산법으로 잴까요? 일 번 너무 합리적이다. 이 번 너무 불합리하다. 정답은?
그럼요.
불합리하죠. 여러분의 개인 재산이 개인 재산인데 국가재산의 기준을 가져와서 임대료를 줘라. 딱. 불합리하죠? 어, 그래서 불합리하다고 소송을 두 번을 더해서 이 차 소송에서는 여기서 일 심만 한 거고 여기서 일 심, 이 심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 번 한 거죠, 저는. 그러면은 일 차에 하고 요 사이에 몇 년을 받았어요. 몇 년. 그 다음에, 어, 다시 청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세를 살거나 세를 받으시는 분들은 일 년에 몇 프로라도 아니면 몇 년에 한 번이라도 세를 올려받으시죠? 그래서 올려내라고 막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야, 땅세도 올려받나 보다 라고 또 오늘 하나 배우신 거죠. 아시겠죠? 아, 땅을 사면 지료를 받는데 그런데 갖고 있다가 몇 년 정도 되면 땅 가격이 오르면 또 올릴 수도 있는가 봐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다. 그래서, 어, 이때도 또 제가 주장을 하기를 야, 이거 역세권에서 이런 땅이 어떻게 이렇게 되냐. 그 다음에 개인 재산을 어떻게 국가에 있는 국유재산법하고, 어, 거기 기준을 가져와서 재냐. 두 가지를 가지고 그렇게 다퉈도 듣는 척도 안 합니다. 음.
언급을 안 해. 그냥 바로 야 얼마 이렇게 딱 때려버려요. 음. 그래서 사실은 헌법소원까지 가려고 했는데 내가 왜 그런 총대를 쥐어야 되는가에 대한 회의심이 들고 <laughs> 임대 변호사비가 그래도 한 돈 천만 원 더 깨질 걸 생각하면 요 치료를 받는 게 낫지 변호사를 해서 뭐 할 필요는 없다라는 판단에 또 한번 포기를 한 거예요, 사실은. 어, 그리고는 어, 그때쯤에 이미 이 정도 되면은 제가 이제 협상을 했겠죠. 그 당시에 건물 가격이 어, 천오백에 감정이, 아, 팔백만 원에 감정이 돼 있었어요. 건물이. 그러니까 팔백짜리 집에서 그분은 요만큼만 주고 계속 살았던 거죠. 근데 이제 그분은 세월이 십 년이 흘렀으니까 나이가 칠십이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어. 자, 나이가 칠십이 넘어가는 입장에서 매월 요만큼을 주고 살기가 편해요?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럽다. 근데 자녀가 돈을 대주는 것도 아니고 직업이 뭐냐면은, 어, 그냥 페인트 칠하고 뭐 이런 직업이야. 그러니까 연세가 있다 보니까 무릎이 아프겠죠. 그러면 지방에 가서 일하고 오고 하는데 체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집의 종말은 어떤 식으로 오겠어요? 임대료를 내지 못하는 식으로 흘러갈 것이다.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체납이 생겼다. 그죠? 음. 그래서, 어, 삼백육십만 원 정도 체납이 생겨서 강제 경매를 넣었어요. 그러면서 극적인 협상을 통했죠. 그러면 처음에 이분이 저한테 달라고 했던 돈이 얼마였냐면은 처음에 살 때 이천육 년에는 일억을 달라고 그랬어요. 일억을. 왜? 그때 여기가 이렇게 개발되고 있으니 일억을 줘라. 그러면 나는 일억 받고 나가면 여기 개발될 때 알아서 이렇게 벌면 되지 않냐 라고 얘기를 했다. 어, 어떠세요? 일 번 매우 합리적이다. 이 번 불합리하다.
불합리하다.
아, 감정가가 팔백짜리 집인데 일억에 주고 사라는 거예요, 저보고. 그럼 제가 살 턱이 있습니까? 그래서 소송으로 해서 고생을 시키려고 했는데 사십오에 나오니까 부글부글 끓었겠죠? 그래서 아, 그냥 냅두고 가자. 그랬다가 또 몇 년 만에 또 해줘. 그 다음에 제가 그 당시에도 이때도 그랬어요. 그냥 팔고 나가시죠. 그랬더니 이제 그때는 오천만 원을 달래. 오천을. 그래서 제가 그 당시 얘기하기를 지금까지 저한테 준 월세만 해도 삼, 사천이 되는데 그건 생각 안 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 오천은 말도 안 되고 그럼 내가 삼천오백을 주고 어, 천오백은 그걸로 경매를 사서 천오백만 원권 이득을 생기게끔 해서 집을 하나 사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일 번 매우 합리적이다. 이 번 불합리하다.
합리적이다.
<laughs> 그쵸? 어찌됐든 오천만 원어치 이득을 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제안까지 했는데도 싫대.
현금으로 오천을 달래. 그래서 또 한 번 틀어지면서 제가 아, 그때 결심을 딱 했어요. 아, 이제는 더 두말할 필요가 없, 없겠다. 그래서 다음번에 소송을 또 삼 차를 또 하겠다. 땅값이 오르면 얘기를 했고, 어, 앞으로도 사, 오 년 안에 분명히 몸이 나이가 있는데 그 돈 주고 사시겠습니까? 나는 절대로 나중에 협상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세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사람은 항상 몇 년 안에 닥칠 일을 잘 모르는 경향들이 있다. 사람은 자기 일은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 자기 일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의 운명을 앞으로 보고 살아셔야 돼요. 그죠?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을 왜 쓰시는 거예요? 일 킬로미터 전방에 과속 감지 카메라가 있다. 그거 하려고 여러분들이 그 내비게이션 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그런 거하고 똑같다. 그래서 어, 이분한테 이렇게 경매를 치고 그냥 쭉쭉쭉 진행했어요. 일사천리로. 그러니까 이제 바로 넘어지더라고요. 강제경매가 등기가 딱 되는 순간 어, 바로 넘어졌어요. 그래서 어, 그 한 이십 일 정도 이제 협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천만 원에 매입을 했어요. 자, 그럼 천만 원 안에 매입이 되면은 당연히 이 체납비가 여기 포함이 돼 있겠네요. 그죠? 포함시켰어요. 왜냐하면 이 체납비를 내가 안 받았으니까 돈을 준 거 아닙니까? 어찌됐든. 그래서, 어, 그리고 강제경매를 집행할 때 한 백만 원 초반에 돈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건넨 돈은 한 사백만 원 정도를 줬죠. 그러니까, 어, 처음에는 일억을 요구했던 게 오천이 됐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질적으로 천만 원에 이제 매입을 했죠. 어, 이런 스토리가 십 년 동안 쭉 진행이 됐던 거죠. 십 년이란 기간 동안. 어, 그래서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요점 정리를 하면, 어, 팔천오백칠십칠에 낙찰을 받아서 십 년 동안 지료를 한 육천오백 정도를 받았고, 어, 건물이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갔죠. 그 다음에, 어, 전세 잔금을 엊그제 받았어요. 일억 사천오백에. 이제 그 집이 생겼으니까 전세는 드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 계산이 나오죠? 그죠? 얼마 투자해서 얼마가 나왔다. 지금 보면은, 어, 요게 이전비까지 포함하면 구천만 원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지료는 육천오백을 정도를 받았으니까, 제가 그때 계산해 보니까 칠천 넘는 것 같은데도 아까 대충 때리니까 또 이러는 거야. 이 얘기는 아침에 만드는 자료란 얘기입니다. 이 자료가. 어, 그래서, 어, 보면은 실제로 매입비도 이렇게 돈을 줬기 때문에 한 일억 정도 안쪽이 투자가 된 걸로 보여져요. 이억 정도. 어, 그래가지고 실제로 받아낸 돈도 지료로도 거의 태반이 제가 회수를 했죠. 예. 그리고는, 음, 전세는 일억 사천오백에 뺐으니까, 자, 지금의 제가 투자된 돈은 얼마일까요?
영이죠, 영. 제 돈은 하나도 안 들어간 거가 되는 거죠. 어, 그죠? 새로 다 받았고, 어, 새 받은 거 빼고서라도 전세로 이 금액을 뺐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초기에 투자했던 돈이 안 들어갔습니다.
십 년이잖아요.
네. 그럼 십 년 동안 이자 받으면 얼마 번다고?
그러네요. 다른 데 투자를 했어요.
에? 여기 시세 차익 얼마인가 아까 보셨잖아요. 평당 천이백이면 얼마죠? 천이백이면 천만 원이면 이억 칠천 아닙니까? 그죠? 이억 이백이면은 오천사백. 그러니까 이, 얼마야? 이억 칠천에 오천사백 더하면 얼마입니까? 삼억 한 이, 삼천 되죠. 음. 그러면 일억을 십 년 전에 투자해서 이억 이상 벌 자신이 있으세요, 여러분들? 안 그렇잖아. <laughs> 안 그렇잖아. 어, 그런 것도 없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 사례가 최근에 이제 종료가 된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거를 파는 거는 언제 팔까를 고민하다가 그냥 우선 냅두자. 어, 당장 급한 건 아니니까 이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스스로 물어보기. 나는 이렇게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할 수 있다?
인내가 필요하겠는데 할 수, 할 수는 있,
인내? 매달 돈이 나오는데 인내까지? 인내라는 단서는 내가 투자된 돈을 뽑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거다. 그죠?
네.
어, 그죠? 들어갔으면 나와야 된다.
자기가 그만큼 또 신경도 써야 되고 하죠.
뭐, 시,
관심을 가져줘야 돼요.
아, 관심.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관심? 가까이서 얘기하세요. 빨리 와.
아니, 이야기하신 게 일 차, 이 차, 삼 차의 소송도 갖고 소송 비용도 마련하시고 뭐 그런 것도 있고.
<laughs> 예. 아, 소송. 한 삼백. 예.
근데 이제 초보자들 입장에 봤을 때는 쉽지 않은 부분.
예. 그러니까 초보자들 입장에서 쉽지 않은 이유. 소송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매도 쉽지 않은데 소송까지 가야 되고.
음. 음, 소송할 때 내가 한 것은 일 번 돈 주는 거, 이 번 돈 주고 법률적으로 연구하는 것.
근데 저 근데 제 생각에는 그냥 처음 처음 경험인 경우 이제 그 사람들 입장에 어떻게 철저히 자본주의 논리가 적용된 거잖아요.
음. 네.
근데 그 사람에게 내가 이 경매를 받음으로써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운명이 뒤바 대처를 못했기 때문에 운명이 바뀌게 된 부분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좀 양심적인 부분도 없지 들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양심? <laughs> 양심, 오케이. 나왔어. 제가 이따 경기도 얘기를 또 해드릴게. 나는 이렇게 할 수 있겠는가?
못할 것 같습니다.
이유.
자신이 없습니다.
어떤 자신이 없으세요?
십 년간 이렇게 기다릴 자신이 없습니다.
십 년간 못 기다리겠다. 내가 돈이 일억이 삼억이 이억이 벌리고 이렇게 해도 나는 기다릴 수 없다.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이유.
어, 확신이 들 때 들어, 아, 확신이라는 게 좀 생겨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이렇게, 예.
확신, 어떤 확신 생각하세요?
어, 뭐, 아까도 옆에서 말씀하셨듯이 뭐 어떤 시간에 대한 어떤 뭐 십 년 동안이라는 걸 기다려야 된다는, 그리고 그 어떤 일억이라는 자본을 내가 갖고 있었을 때 그 십 년 안에 요거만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것으로도 충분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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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 어떤 걸 해보셨어요?
예, 뭐 그러니까 전 해본 적 없습니다.
아, 해본 적은 없지만 십 년 동안 일억을 가지고 딴 것도 할 수 있었을 것 같다. 자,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있잖아요. 저거를 내가 할 수 있겠는가?
못할 것 같아요.
뭐, 이유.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시간. 어, 시간이 가장 큰 원인이다. 그죠? 어, 어떠실 것 같으세요?
해봐야죠.
가장 큰 문제점은 여기 앞서 말씀하신 분들은 시간 얘기하셨는데.
문제점 필요 없고요. 부자가 돼야 되니까 해봐야죠.
정답! <laughs>
저는 확신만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 전에 뭐 조금 한 게 있었는데 제가 십 년 정도면은 기다릴 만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확신만 있으면.
아, 예. 월세도 꾸준히 나오잖아요. <laughs> 월세도 나오고. 자, 여러분들의 그 고위공직자들 그 재산 공개하고 막 청문회 할 때 꼭 하나씩 논반 나오는 거 보셨죠? 그러면 뭐 몇 년 된 거예요, 다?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위장 전입했던 거 막 걸리고 나오고, 그죠? 어. 자, 있는 사람들이 도자기 투자해요? 없는 사람들이 도자기 투자해요? 있는 사람, 어? 없는 사람이 도자기 투자한다고? 있는 사람들이 그림도 투자하고 도자기도 투자하죠. 그죠? 자, 파리바게트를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는 시간이 더 이렇게 길게 보는 겁니까? 붕어빵 장사가 돈을 버는 시간을 길게 보는 겁니까? 어떨 것 같으세요? 어떤 사람이 더 짧은 시간 안에 돈을 벌길 원할까요? 일 번 붕어빵 장사, 이 번 파리바게트 사장. 파리바게트 사장이 이 빠른 시간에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한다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리는 거는 뭐냐면, 요 앞에 거를 보는 사람은 붕어빵 장사란 말이에요. 오늘 하나 팔고 돈이 현금이 지금 와야 돼. 근데 오늘 주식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오늘 사서 바로 내일 현금이 옵니까? 그래도 팔면 삼 일 안에 현금이 와요. 부동산은 어때요? 오늘 사면은 일 년도 기다리고 이 년도 기다려. 도자기는 어떨까? 더 오래 가겠죠? 그림은 어떨까? 더 오래 가. 그럼 여기서의 공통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굉장히 덥다, 그죠? 어, 껐네요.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공통점은 재산을 크게 버는 사람은 다급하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그죠? 다급하면 중동에서 유조선에 기름, 기름을 채워서 여기 와서 분배하는 사업을 못하죠. 어, 못해. 그냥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 스스로 내가 하나 사서 하나 팔아서 돈 버는 이거를 이제 짧게 생각하는 단견이라고 그래요. 단견. 그지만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길게 보고 투자를 합니다. 길게 봐. 그 다음에 길게 보지만 꽈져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 서민들이 볼 때는 뭔지 모르는 거야. 공개를 해줘도 꼬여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알 수가 없다. 도대체 저렇게 돈 벌 수도 있나? 아. 그 다음에 자기는 일 년만 사이클로 보는 사람은 이 년 정도를 사이클을 보는 사람의 속을 모르죠. 얼마 전에 그 나온 영화가 뭔 영화가 있던데, 어, 저희 지사장 중에 한 명이 이제 소개한 영화가 있어요. 그 주식 나온 거. 서브프라임 사태 때, 어, 무슨 머니라 그러던데. 있어? 그래서, 어, 그 이천팔 년 사태 그 파생상품 때문에 부도가 난 게 이천팔 년이란 말이죠. 그때 나오기 사 년 전부터, 어, 이렇게 투자를 그렇게 올 줄 알고 투자했대. 그래가지고 한 달에 이자만 몇백억씩 물면서 펀드 매니저가, 어, 몇 년을 버티다가 몇 조, 몇 천억인가? 이렇게 번 사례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다양한 어떤 성공 사례나 부자 된 사례는 보면 시간에 있어서 짧게 보는 사람보다는 길게 보는 사람이 항상 높게 갔다. 사실은 여러분들의 직업군도 시간을 길게 보는 직업군에 속하죠. 그쵸? 공부할 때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입사했어. 하지만은 문턱을 자기가 생각해서 낮은 직장으로 갈 것 같으면 이력서만 가지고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잖아요. 일반 기업들, 중소기업 밑에는 거의 다 그냥 면접만 보면 되지 뭘 고시 공부하듯이까지 공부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직업 자체는 길게 보고 앞으로를 더 잘 될 걸 생각해서 몇 년을 투자를 하셨어요. 그러면 이것도 투자인데 돈에 대한 투자는 왜 그렇게 생각을 안 하냐는 거죠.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다. 그래서 붕어빵 장사처럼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잠깐 보고. 그죠? 어, 비 올 때 우산 장사하고 막 해 뜨면 우산 폐업이죠. 통닭 장사 누가 된다고 하면 또 차렸다가 폐업이고. 자, 짧게 생각하면은 돈을 안 벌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도 이제 뭘 인터뷰를 해보니까 어, 저도 처음 한 사실인데, 아, 이렇게 십 년이라는 시간이라는 게 굉장히 장애로 오는구나.
어, 이런 생각이 저도 오늘 처음 한 거예요. 저는 야, 그게 어, 건물이 아닌 땅을 법률적으로 복잡한 걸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 나올 줄 알았는데 어, 이 화성시청은 모든 예상을 다 깨내는 <laughs> 시간에 관한 문제네. 시간. 그죠? 그러면은 그 시간 동안에 만약에 주식을 해서 망해버린 것보다는 땅에 묶어놓은 게 나은 거 아닌가요? 자, 일단 결과라는 것은 원전의 손실이 없었다는 게 첫째 중요한 포인트죠. 아까 말씀처럼 돈을 벌면 하겠다. 그게 정답입니다. 돈 벌면 해야 돼. 음. 그 사이에 일억이라는 돈은요, 십 년 사이는 뭡니까? 한두 달 사이에도 일억은 사라져버린 돈에 속하여 있습니다. 큰 돈이 아니에요. 근데 재벌들이야 뭐 몇백억씩 날려도 써도 써도 채워져. 근데 여러분들의 갖는 재산은 한 번 삐끗하면 가버리기 때문에 어, 그런 것 때문에 어, 이렇게 안정적인 곳으로 와야 되는데, 이걸 단지 어떤 강원도 평창이나 이런 거 올림픽 보고 십 년씩 사놓은 거하고는 격이 좀 다르죠. 왜냐하면 월세라는 걸 받았잖아요. 어, 그런 격이 좀 다르다. 그래서 어, 아까 말한 또 그 뭐죠? 그 도의적인 문제 얘기를 할 때도 제가 이제 경기도 인재개발원에 가면 항상 물어보는 게, 공직자니까 어, 경매에 대해서 가장 가지고 있는 편견이 뭐냐 그러면은 첫 번째가 사람을 어, 이거는 조금 내보내는 것처럼 쫓아내는 거 아니냐, 이게 남의 거를 이렇게 뺏는 거 아니냐는 인식이 가장 가장 보수적인 견해 중에 하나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한테 제가 얘기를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여러분들이 은행에, 여러분들이 친구한테 이억 원을 빌려줬는데 친구가 돈을 안 갚아요. 일 번, 잘 먹고 잘 살아라고 한다. 어, 그 집을 날려서라도 원전을 받고 싶어 한다. 정답은? 잘 먹고 잘 살아라.
이 번.
어, 그죠? 나에게 소중한 돈이니까 받아야 돼. 근데 은행들은 그 돈이 누구 돈입니까? 그 돈에 맡긴 사람은 누구예요? 국민이죠? 그죠? 남의 돈으로 좀 돈 굴려가지고 이자 좀 따먹고, 그 다음에 그 이 사람한테 이자 줘야 돼. 그 저금한 사람한테. 맞죠? 자, 그러니까 더, 더 강하게 책임을 져야 되는 입장이겠네요. 근데 그 남의 돈 중에서 은행에서의 대주주는 개인일까요? 국가일까요? 은행의 대주주.
개인.
개인?
네.
국민연금이 아마 몇십 프로씩 차지하고 있지 않나요? 맞잖아. 국가 돈 굴리는 장소가 은행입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주식들 있죠? 거기에 거의 웬만한 데는 은행권에는 국가의 재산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돈 빌려주고 경매로 돈을 환수하는 거가 국가에 이익되는 거예요. 냅두고 네 빚 잘 써라 라고 하는 게 국가에 이익되는 일이에요.
빨리 경매로 날리는 게 국가 이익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죠? 그렇죠? 자, 그러면 국가가 투자한 은행의 돈을 빨리 회수하기 위해서 국가가 개인들이 못 처리하니까 법원을 만들었어. 그래서 법원에서 판사나 경매판사 두고 집행관 배치하고 급여 맨날 주면서 야, 이 업무 좀 봐서 빨리 좀 빨리 은행 돈도 좀 회수하고 해 라고 국가가 만들었죠. 이유는 국가가 지분 투자를 한 금융기관의 돈을 빨리 회수해야 되니까. 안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주가도 떨어지고 국가도 부도가 날 수가 있고 은행도 망해. 은행이 망하면 예금자들이 그 저축은행 망해가지고 예금자들이 울고 있는 거 티비나 그런 데서 보셨죠? 음. 그 사람들 우는 이유가 뭐예요? 내 돈 들어갔는데 은행한테 뛰었다는 거잖아. 그럼 은행은 자기가 뛰어먹었어요? 빌려주고 못 받은 거잖아. 그러니까 국가도 자기가 빌, 그 빌려준 투자한 돈을 빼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경매시장을 빨리 열어야 되고 법적으로 순조롭게 만들어 놔야 돼. 자, 만들어 놨는데 투자자가 안 와요. 안 오면은 한 달에 몇 프로, 몇 프로 떨어진다 했죠? 이십에서 삼십 떨어진다 했어. 그러니까 한 두 달만 되면은 반값 딱 돼버려. 그러면은 속상한 사람이 국가죠. 자, 반값이 돼버리면 또 속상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내 집이 반값이 됐어. 응? 집주인이 열받는다. 맞죠? 내 집이 이억짜리인데 일억이 돼도 누가 안 사. 그러니까 일억에 누가 낙찰이 되면 은행 채권자들이 다 뛰어가졌더니 나는 한 푼도 안 떨어져. 만약에 그저 내 빚이 일억 오천이면 이억일 때 누가 사주면은 정산 딱 하고 오천만 원 받아서 어디라도 나가겠는데 이억짜리 내 집인데 누가 일억이 돼도 안 사. 그래서 일억 이천에 샀더니 빚만 딱 털고 자기는 빈털털로 나가야 돼. 그러면은 내 집이 계속 떨어지면 가장 열받는 거는 첫째 채권자들이 열받고 내 빌려준 돈 못 받아서 열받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집주인이 열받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집주인 열 안 받게 해주려고 우리가 들어가는 거야. <laughs> 아시겠어요? 자, 국가가 투자한 돈을 빨리 회수하기 위해서는 고객님들이 등장해줘야 되죠. 그 고객님들이 누구예요? 경매 투자자들이다. 그러니까 경매 투자자들은 국가의 이익을 주는 사람이에요? 안 주는 사람이에요? 이 논리로 하면. 주는 사람이죠. 은행의 대주주가 국가인데 국가가 돈이 돈이 들어가서 누가 빨리 안 사줘. 그러면 국가가 손해를 봐. 그러니까 경매 투자자는 국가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죠. 맞아요? 틀려요?
맞죠? 어. 자, 국가의 이익만 됩니까? 부동산을 사주면 제일 먼저 뭘 냅니까? 이전 세, 취득세 내죠? 그 다음에 갖고 있으면 보유세 내죠? 그냥 그, 그렇잖아요. 일 년에 재산세 계속 내잖아요. 그 다음에 팔 때 뭐 냅니까? 양도세 내잖아. 그 다음에 중간에 주민세도 내네? 애국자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평생 부동산을 취득 안 하는 사람은 국가에 세금 낼 일이 별로 없어. 그냥 전기 수도세나 내지. 자기가 쓴 거. 뭐 남 이익 되는 거 눈꼴 씌어서 못 쓰잖아. 그러니까 부동산을 갖고 또는 이 지금 경매시장의 낙찰자는 국익에도 도움도 되고 국가 살림에 도움되라고 세금도 막 다양하게 막 내. 그죠? 맞잖아요. 이거 틀린 사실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공무원은 월급을 누구한테 받아요? 공무원은 국가한테 받잖아. 맞죠? 그러면 국가의 이익을 위해야 돼요? 안 위해야 돼요? 위해야 되네. 그러면 공무원은 경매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어. 국가한테서 월급 받아서 생활하면서 국가가 하는 사업에 일조는 못할 망정 없는 루머까지 퍼뜨려가지고 <laughs> 에? 간단한 인간적인 생각을 좀만 이 과정을 생각해 보면, 간단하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지인한테 일억을 빌려줬는데 못 받게 됐어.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담보라도 해서 빼야지. 그러면 그 빼려고 했는데 시장에 아무도 안 사. 그럼 내 돈을 못 받아. 그런 거보다는 누가 와서 등장해서 사주는 게 좋은 일이다. 그죠? 그 집에는 채권자가 은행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세금도 체납이 됩니다. 그죠? 전기수도 가스 다 체납이야. 연금 다 체납이야. 뭐 많아? 아, 의료보험도 체납이 많죠. 다 받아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경매 투자에 대해서 비관적일수록 국가에 대해서 월급을 안 받아야 돼. 자, 월급을 받고 싶으세요? 안 받고 싶으세요?
받아야죠.
받아야지. 그러면 국익에 도움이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돼야죠.
경매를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laughs> 해야죠.
<laughs> 아시겠죠? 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깊게 생각해 보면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최전방에 서서 경매를 많이 해줘야 되는 사람이 공무원이야. 어? 뭐 주식 같은 거보단, 주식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개인 기업에 투자하는 거지만 이거는 자신을 위하고 어, 국가를 위하는 <laughs> 일인 거예요. 세금을 얼마나 내는 줄 아세요? 취득세부터 재산세, 양도세 생각을 해보세요. 국가가 나한테 동업은 안 했지만은 내가 일억을 벌면 사천만 원 뜯어가요. 일 년 안에 팔면. 사천만 원 마치 동업을 한 사람처럼 가져가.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일억을 벌었는데 옆에 있던 친구가 야 사천 놔줘 그러면 가만히 있겠어요? 뭘 했다고 사천을 가져가죠?
그 돈으로 여러분들이 월급을 받는 거야. <laughs> 아시겠죠? 자, 이게 질문과 답변 시간을 하려 했는데 좀 더 그 어떤 답변을 해드리느라고 시간을 썼습니다. 질문은 있으면 혹시 있으면 한 개만 받고 오 분 쉰 다음에 다음 강의를 듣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없으세요? 그러면 지금 열한 시니까 아, 열한 시 오 분? 예, 오 분에 빨리 앉으실수록 열두 시 전에 딱 끝나서 식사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 분 안에 딱 앉으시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피티의 매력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완전 마스터해버리는 거지, 한 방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피티는 인생 역전이다. 쓰나미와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막강한 도구입니다.
쓰나미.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이론과 실무를 어, 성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다.
쓸어불어. 쓸어불어.